안녕하세요. 삼청반점의 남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좋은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어, 알리고자 어, 마이크를 켰습니다. 어, 저에게 영풍문고 종로 본점에서 어, 연락을 주셔가지고 그 문화공간 책향이라는 그 문화공간이 있어요. 책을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보실 수 있는 공간인데 그쪽 서가를 좀 꾸며달라고 제안을 주셔가지고 제 단장 할 텐데 거기 그 그때 맞춰가지고 한 뭐 한 달 정도 어, 레트로 소품들로 전시를 해달라, 예, 그런 <laughs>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일 층 그러니까 청계천 쪽에서 어, 내려가면 네, 이렇게 쭉 그 지하철 출입구와 맞닿아 있는 쪽, 네, 그쪽에서 조금만 꺾어지면 이제 그 바로 옆에 편의점이 있고요. 씨유가 있고 요렇게 빈티지가 <laughs> 세상을 즐겁게 만든다, 어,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제 책 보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데, 자, 칠월 무덥죠? 네, 무더우니까 어, 에어컨 바람 아주 강력한 이 곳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구경도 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간략하게 보시면 이렇게 알록달록한 팔십 년대 붐박스들. 그러니까 붐박스는 그냥 그 카세트 라디오 테이프와 라디오를 재생하는 뭐 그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소형 가전들, 부피가 작은 걸로 채웠고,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종류의 필름 카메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 작동 안 되는 거니까 어, 외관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빈티지 시계들, 네, 칠십 년대 무드를 볼 수 있는. 자, 그리고 이제 영풍문고와 콜라보기 때문에, 콜라보는 아니지, 어, 전시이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헌책들 중에서 어, 영화 소설, 영화 원작 소설들 있죠. 그러니까 영화 개봉 당시에 맞춰서 아주 빠르게 번역됐던, 네, 그런 책들. 그 다음에 이제 팔십 년대 넷플릭스라고 할 만한, 어, 장르 소설. 그 다음에 이제 삼청반점 책들이 있습니다. 자, 이 삼청반점 저희가 또 띄워야 <laughs> 되기 때문에 제가, 어, 제, 저와 그 이 작가님이 쓴 책이 굉장히 많은데, 어, 여섯 권을 이렇게 디피를 했고요. 어, 영풍 측에서 아기자기하게 꾸며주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추천한 책들 중에서 이제 선정을 해가지고, 어, 추천 도서 코너를 만들었습니다. 자, 야만인을 기다리며도 있고 단순한 열정도 있고, 저희 이제 조회수 순으로, 어, 선정을 해봤고요. 스토너도 있고, 네, 그러니까 어, 영풍문고 가실 일이 있는데 정말 살 책이 없다. 어, 그럼 삼청반점에서 그때, 어, 이 작가가, 어, 또는 남실장이, 어, 추천한 책이 있던데 그러시면 이제 책향으로 오시면, 어, 이런 책들이 있으니까 아무거나 보셔도, 어, 이 무더위를 좀 잊을 수 있는 그런 독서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이런 공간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쪽 서가는 그 이제 영풍에서 자체적으로 레트로에 맞춰서 그 그런 책들인데, 대개 보면 이제 어, 그 초판본 표지 같아요. 그죠? 네, 초판본 표지로 고전을 어, 다시 이제 재출간된 그런 책들인데, 어, 제가 대차게 깠던 그 데미안의 작가 헤르만 헤세의 책이 너무 많이 <laughs> 진열돼 있어서 조금 멋쩍기도 어, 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삼청반점을 엄청 홍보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코너를 만들었고요. 자, 빈티지가 세상을 즐겁게 만드니 이 무더운 여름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음, 저런 거 또 구경하시고 이런저런 옛날 제품들을 보시면서 조금, 네, 그래서 이제 종로 주변에 있는 분들이나 어, 뭔가 집에 가기 귀찮다 저녁에, 아, 그래서 자, 저희 이 작가님도 칠월 십구일과 이십일일 저녁 일곱 시부터 영풍문고 종로본점 그 책향에서 이제 십구일 날에는 파리미술관 역사로 걷다 해가지고 어, 자크 루이 다비드와 클로드 모네를 중심으로 르누아르와 반고흐에 대한 강의가 진행 있을 예정이고요. 이십일일 날 저녁 일곱 시에는 자, 사랑의 쓸모 <laughs> 그래서 위대한 개츠비, 노르웨이 숲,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을 중심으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이십 명 정원이기 때문에 네, 그 개별적으로 제가 여기 그 이 작가님 그 인스타그램 통해서 네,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디엠 드려가지고 어, 십구일 날 듣고 싶습니다. 이십일일 날 저녁에 듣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도 그 레트로 강의를 그 기획 중이고요. 칠월 내에는 꼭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거기에 이제 여러 다른 작가분들이 그 책향 공간에서 어, 저녁 시간대 또는 다른 시간대 다양한 기획으로 어, 진행할 예정이니까 애정을 갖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